며칠 전에 아주 놀랍고도 감동스러운 뉴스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도 아마 들은 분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93세 된 할머니가 의과대학에 10억 달러를 기부했다는 소식입니다. 10억 달러면은 1조 3천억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일은 뉴욕시에 있는 아인슈타인 의과대학 한 강당에서 일어났는데요. 93세 할머니의 이름은 고테스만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남편이 워렌 버핏과 함께 전문 투자가로 활동을 하다가 2년 전에 세상을 떠나면서 많은 재산을 부인에게 남겨주었습니다. 그런데 부인은 이 귀한 재산을 어디에 쓰면 좋을까 기도하고 고민하고 자녀들하고 의논을 하다가 사람을 살리는 이 의과대학의 학생들 학비로 주는 것이 좋겠다. 가족의 뜻이 그렇게 모아져서 그 대학교에 그와 같은 돈을 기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강당에서 이 기부 약정식을 할 때에 거기 모여있는 그 의과대학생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환호성을 지르면서 박수를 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든 의과대학생들 학비와 기숙사비가 이제 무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사립대학교 등록금이 비쌉니다. 더군다나 의과대학은 훨씬 더 비싸죠. 이 아인슈타인 의과대학 1년 수업료와 기숙사비가 1억 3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 다 무료, 입학만 하면은 그렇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으니 얼마나 참 기쁘고 행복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할머니가 그 기부 약정을 할 때에 조건 하나를 달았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학생들 장학금을 주든 기숙사를 짓든 연구소를 차리든 뭘 하든지 그건 학교에서 알아서 하는데 절대로 내 이름 쓰지 마세요. 내 이름 넣지 마세요. 그것이 기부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끝으로 한 말이 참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큰 특권을 얻게 되어서 내 자신이 축복받은 것 같습니다.
정말 귀한 말을 남겼습니다. 많이 가지면 뭐합니까? 쓰임받지 못하면. 좋은 걸 가지면 뭐합니까? 쓰임받지 못하면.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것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되었고 또 귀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 참으로 축복받은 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말이 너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쓰임받는 사람입니다. 귀한 일에, 귀한 사람에게 쓰임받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지 좋은 것을 많이 가졌다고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요새 나이가 많아지면은 소외감을 느낍니다. 왜 그렇습니까? 점점 쓸모없는 사람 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흔히 말하는 대로 용도가 점점 줄어들어요. 옛날에는 여기서 오라 찾는 사람도 많고 쓰임이 많았는데 이제 점점 점점 뒤로 물러나면서 별로 쓰임받지 못하는 것 같다 하는 느낌을 받을 때 마음의 쓸쓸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용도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흔히 요새 나쁜 말로 용도 폐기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 쓸모가 없다. 그러면은 존재 가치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는 쓸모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 자신을 잘 가꾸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삶의 의미와 기쁨과 보람을 계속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 마가복음 11장의 내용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걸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이 메시아이며 평화의 왕이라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잘 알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퍼포먼스를 해야 이 사실을 온 세상에 잘 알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생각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메시아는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다. 그는 겸손하셔서 백마를 타고 입성하는 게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다 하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하여서 그 어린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눈여겨 보아 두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까이 다가오셨을 때 벳바게 무화과가 많이 있는 그 마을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 중 두 사람을 불러다가 심부름을 시킵니다. 너희가 저 맞은편 마을로 들어가면은 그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묶어둔 것을 보게 될 거다. 그걸 풀어가지고 내게로 가지고 와라. 누가 묻기를 그 왜 가져가느냐고 물으면은 딱 한마디만 해라. 주가 쓰시겠답니다. 이 한마디만 하면은 알아서 풀어줄 거다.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였더니 진짜로 그대로 풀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나귀를 타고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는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려왔고 메시아는 이와 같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는 걸 보자 유대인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호산나 호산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환영하며 찬송을 부릅니다. 이로 인하여서 이 나귀 새끼는 주님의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데 아주 요긴한 짐승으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나귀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 유대인 그 제사 양식에 따르면은 부정한 짐승입니다. 그래서 양이나 소나 비둘기는 하나님 앞에 제물로 쓰여지지만은 이 나귀는 제물로 쓰여질 수 없는 그런 부정한 동물입니다. 영적으로 말하자면은 우리와 같은 죄인이라는 뜻이요, 이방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나귀를, 나귀 가운데에서도 연약한 나귀 새끼를 쓰시겠다고 그를 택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 나가는데 아주 요긴한 역할을 감당한 것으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점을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어린 나귀 새끼보다 훨씬 더 예쁘고 덩치도 크고 힘도 센 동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나귀 새끼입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그를 택하여 자기의 도구로 쓰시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여 더 잘난 것 없습니다. 문벌로 보나 재물로 보나 아니 인물로 보나 세상에 우리보다 훨씬 더 잘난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배하는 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택함을 받고 주님을 예배하는 데 참여케 하셨다 하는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하며 우리 마음속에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쓰임을 받는다는 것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사는 것도 아니고 그 누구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쓰임을 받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안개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내 손에 있을 때에 내게 주어진 물질이나 건강이나 기술이나 재능, 내 손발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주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는데 쓰여질 수 있다는 것, 거기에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무엇을 위하여 죽는가, 거기에 그 사람의 존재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를 위하여 태어난 것도 아니고 자기를 위하여 살 수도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을 수도 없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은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은 허무감밖에 남지 않을 것입니다. 나보다 더 큰, 그리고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보다 가치 있는 것을 위하여 내 시간을 드리고 재능을 드리고 내 삶을 드릴 때에 삶의 높은 의미와 가치와 보람이 거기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이 사건은 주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하여 만 백성을 구원하는 놀라운 사역에 나귀 새끼가 어떻게 쓰여졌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언젠가는 떠날 것입니다. 일시적인 것을 위하여 살다가 떠난 사람은 다 먼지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서 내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기도를 드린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그의 모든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실 것입니다.
3년 전에 우리 교회 연세가 높으신 장로님이 햇빛 선교관 옥상에 올라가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하시나 하고 자세히 보니까 방수 작업을 하시려고 그 낡은 페인트를 긁어내고 있었습니다. 그걸 먼저 긁어내야, 그리고 그걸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그 위에 새 페인트를 칠해야 물이 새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저 빌라가 좀 오래된 것이다 보니까 여름에 비가 장마철에 사흘 나흘 계속 오면은 이게 스며들어서 벽을 타고 벽지가 곰팡이가 쓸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노 장로님이 직접 그 페인트를 다 낡은 페인트를 긁어내고 그리고 방수 페인트를 직접 구입해 와서 여러 날 동안 칠을 합니다. 그래서 페인트 비용만큼은 교회에서 구입해서 드리겠다고 하는데 굳이 본인 비용으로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쉬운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장로님의 얼굴 표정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왜요? 내 이 작은 기술이 주님의 몸된 교회당 건물의 일부분을 수리하는 데 쓰여지고 있다 생각하니까 기쁘거든요. 보람되거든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얼굴로 수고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봅니다. 여기에 보면은 아주 귀중한 진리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쓰여지는 자세입니다. 주님께 쓰임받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주님께 쓰여질 때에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린 나귀 새끼의 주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을 때에 어떤 마음가짐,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를 몇 가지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어떻게 사용할 것입니까? 그거 묻지 말아야 합니다. 이거 풀어서 이 나귀를 어떻게 사용할 것입니까? 그거 물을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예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지 어떻게 사용하겠느냐, 어디로 끌고 가겠느냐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 감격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렸으면은 그것은 이제 교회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드린 헌금이니 내가 바라는 대로 꼭 이렇게 쓰세요. 그렇게 하는 것은 썩 좋은 태도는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드렸으면은 주님이 알아서 쓰시겠지, 이렇게 맡기는 마음이 그것이 온전한 신앙의 태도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보상을 묻지 말아야 합니다. 이거 드리면은 뭐 해주겠습니까? 이거 얼마 주시겠습니까? 대가는 뭡니까? 이렇게 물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귀를 끌고 가면은 나중에 보상이 뭡니까? 이렇게 묻고 대가를 바란다면은 참 피곤해집니다. 신앙생활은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한 마음으로 처음에는 감사, 감격하는 마음으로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선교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교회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이렇게 수고하는데 누가 좀 안 알아주나, 이렇게 보상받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 그게 시험에 빠질 수 있는 위험한 시간이 되는 겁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처음 마음, 그 마음 그대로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수고를 해야지, 왜 나는 이렇게 수고하는데 왜 안 알아주나, 저 사람은 조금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비교하면서 자꾸 뭐라고 뭐라고 말들을 하기 시작하면은 이 신앙 공동체가 아니고 자꾸 인간적인 공동체로 변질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뭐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진짜 중요한 것들은 다 공짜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돈 주고 사 마십니까? 마시는 물, 아무리 진수성찬이 있어도 물 없이는 못 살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 공짜입니다. 진짜 귀한 것들은 다 하나님이 거저 주셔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거저 주시고 대가를 바라시지 않는데 우리 조금 뭐 했다고 해가지고 왜 인사가 없느냐고, 왜 대가가 없느냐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후속 결과를 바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헌신하였으면은 내가 헌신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거기서 끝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선한 일을 했는데 그 다음 결과가 어떻게 되나? 내가 이렇게 헌금을 했는데 그 다음 열매가 무엇이고 그것까지 꼭 보고를 받아야 직성이 풀린다면은 그 마음은 좋은 마음이 아닙니다.
내가 좋은 마음으로 어떤 것을 기대하면서 물론 할 수는 있지요. 그러나 기대한 대로 꼭 열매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거기에는 주님의 뜻이 있고 섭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맡길 일이지, 내가 이렇게 했으니 이런 결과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 왜 안 나오느냐, 그렇게 따질 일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말씀하셔서 예, 주님 쓰십시오. 주님 영광 위하여 드립니다. 시간을 드리고 내 재능을 드리고 물질을 드렸다면은 드린 것으로 만족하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손에 맡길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면 나귀의 주인은 주가 쓰시겠다 하는 한마디에 군소리하지 않고 예 하고 나귀 줄을 풀어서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니까요. 당연히 주가 쓰셔야죠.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나는 임시로 맡아서 관리하던 청지기였습니다. 주인이 쓰시겠다고 하니 당연히 주인이 쓰셔야죠. 내 것을 드립니다. 아니, 본래 주인에게로 드립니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넘겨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서 그 나귀 새끼를 통하여 주님께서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얘기 가운데 오병이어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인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어린 아이가 가지고 온 점심 도시락, 아마도 엄마가 그 아이를 위하여서 마련해 준 작은 도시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주님의 말씀을 듣느라고 5,000명이 먹지도 못하고 지쳐 있어서 주님이 걱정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 어린아이가 자기 먹을 도시락인데 예수님에게 갖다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십니다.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그것을 나눠주라 할 때에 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안 되는 작은 것이었는데 5,000명이 다 나누어 먹고도 남음이 있을 정도로 풍족한 나눔의 대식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큰 구원의 역사를 이 어린아이가 보게 되었을 때 얼마나 황홀했겠습니까?
내가 먹었으면 나 혼자 만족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주님께 드렸더니 주님께서 그걸 가지고 나누어 주실 때에 5,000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기쁘게 나누어 먹고, 그리고 12광줄이나 남음이 있는 것을 보면서 내가 드린 이 작은 것이 이렇게 큰 일에, 요긴한 일에 쓰임을 받았구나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하고 그 감사, 그 감격으로 아마 일평생을 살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키우는 나귀 한 마리 별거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타신 나귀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아주 요긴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따지지도 묻지도 말고 주께서 쓰시겠다 하시면은 그러십시오. 주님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빼앗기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면은 하늘에 쌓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것을 주님 영광을 위하여, 복음 사역을 위하여 쓰임 받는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까? 어차피 다 없어질 물질이요, 내 몸도 내 육신도 생명이 떠나면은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영광을 위하여, 복음 사역을 위하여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데에 나의 가진 것을 드리면은 주께서 받으시고 기쁘게 사용하실 때에 큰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와서 부르셨습니다. 떨기나무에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죠. 그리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다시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고생하고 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건져내어라 말씀하시는데 모세는 못한다고 거절합니다. 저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저는 나이가 80입니다. 옛날에 살인하고 도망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 같은 자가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거절할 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야, 네 손에 있는 게 뭐냐? 하고 물으시죠. 아, 제 손에요? 지팡이입니다. 마른 막대기입니다. 그거 땅에다가 던져라. 땅에다가 던지니까 그게 살아있는 뱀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다시 집어라. 무서운 징그러운 뱀이지만은 순종하여 다시 집을 때에 다시 막대기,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쓸모없어 보이는 말라 비틀어진 막대기라 할지라도 주님 말씀하실 때에, 주님 쓰시고자 할 때에 순종하면은 능력이 함께하게 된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나이를 묻지 마십시오. 주께서 말씀하시면은, 감동이 있으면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물으시고 감동 주시는 대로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약한 자로 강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일지라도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은 다른 인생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할 때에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의 시간, 나의 재능, 나의 물질, 나의 손발을 주님 위에 드리겠습니다. 헌신하심으로 주님께는 영광이요 본인에게는 기쁨과 보람이 되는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하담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시간과 기회와 생명의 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 사순절 기간 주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 쓰임을 받아도 행복한데 창조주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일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생각하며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의 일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교회 일뿐만 아니라 아기를 돌보는 일, 가족을 위하여 수고하는 일, 일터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정성을 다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수고하게 하옵소서. 겸손하게 온유하게 쓰임받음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섬김의 모범을 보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